한국의 유교문화 유산 향교와 서원. 울진향교. 향교는 공자와 여러 성현께 제사를 지내고 지방민의 교육과 교화를 위해 나라에서 세운 지방의 교육기관이다. 경상북도 울진군 울진읍 읍내리 옥계동 산 중턱에 위치하고 있는 울진향교는 조선 성종 15년인 1484년에 읍내리 월변동에 처음 건립된 지방교육기관이다. 숙종 23년인 1697년에 고성리 성저동으로 옮겼다가 1872년 조선 고종 9년에 현재의 위치로 옮겨졌다. 1920년 대성전이 중수되었다. 1950년 한국전쟁으로 대성전과 동재를 제외한 명륜당, 서재 등 부속 건물이 모두 소실되었다. 1979년 명륜당이 중건되었으며 1992년 서재가 중건되고 2008년에는 대성전을 보수하여 현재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 현존하는 건물로는 8칸의 대성전, 7칸의 명륜당, 5칸의 동재, 3칸의 주사, 2칸의 제기고, 내삼문 등이 있다. 울진향교는 대성전을 제일 높은 곳에 두고 명륜당을 일직선 축으로 한 전학 후묘에 배치를 하고 있다. 이곳 대성전의 규모는 정면 5칸, 측면 3칸에 겹처마 맞배 기와집이다. 대성전은 공자를 비롯한 성현들의 위패를 모시고 제향을 받드는 곳으로 이곳에는 공자를 포함한 오성, 송조 4현, 우리나라 18현의 위패를 모시고 있다. 매년 봄과 가을에 석전대제를 올리고 있다. 2021년 11월 21일에 울진향교 전통문화교육회관을 준공하였으며 2022년부터 본격 운영한다. 본 영상은 2021년 향교서원 아카이브 구축 사업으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유교부문 국고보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